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 Happy New Year입니다. 새해 첫날입니다. 주님 안에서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고 시작하는 오늘 하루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 드릴 때 하나님의 평강이 올 한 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내게 복 주시며 은혜 베푸시길 나 원하노라. 그 얼굴에 평강을 주시기를. 주 내게 복 주시며 은혜 베푸시길 나 원하노라. 그 얼굴에 평강을 주시기를. 주의 은혜 너의 위에 다가오는 세대 위에 너의 가정 너의 자녀 모든 세대 자녀들도 주의 축복 너의 위에 다가오는 세대 위에 너의 가정 너의 자녀 모든 세대 자녀들도 주의 임재 아침에도 저녁에도 들어보고 나갈 때도 슬플 때도 기쁠 때도 너와 항상 동행하네. 너를 위해 일하시네. 너와 항상 동행하네. 너를 위해 일하시네. 평강을 주시기를 나 원하노라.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것이요, 우리가 들은 것이요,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요, 우리가 지켜본 것이요, 우리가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에게 증언하고 선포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은 우리 서로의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하나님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일이 없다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합니다.
우리 모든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다시 한번 Happy New Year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라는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날, 첫 아침에 하나님을 만나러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난히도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도는 이제 다 잊어버리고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시작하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로서 성도의 교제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오 절부터 십 절까지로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위하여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에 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삼 절에서 사귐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귐은 오늘 말씀에서 핵심 단어입니다. 여기서 사귐은 코이노니아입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코이노니아, 교제라는 뜻입니다. 요한은 교제를 강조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 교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의 교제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코이노니아, 즉 교제에 있어서 성도와의 교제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의미는 다릅니다. 먼저 성도의 교제에 있어서 우리는 수평적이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의 교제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는 동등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의 기본적인 개념은 무언가를 공동으로 소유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때로는 이 말이 비즈니스에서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파트너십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공동으로 소유하고 동일하게 분배하는 겁니다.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동등한 위치, 이것이 코이노니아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교제할 때 이 동등함, 이 수평적인 마음으로 교제해야 합니다. 교제는 단순히 우리가 함께 모여서 먹고 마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 이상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교제하는가가 중요해요. 모이는 것 이상으로 어떻게 교제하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성도의 교제를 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계급장 다 떼고 교제해야 합니다. 내가 너보다 돈이 좀 많다고 해서 깔보는 마음으로 교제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너보다 사회적 지위가 좀 높다고 해서 깔보는 마음으로 성도의 교제를 하면 안 됩니다. 심지어 내가 너보다 믿음이 더 좋다고 해서 우습게 여기는 마음으로 교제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의 교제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 수평적인 자세입니다. 내가 너보다 잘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똑같다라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세상적으로는 내가 누군가보다 조금 더 잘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똑같은 죄인이고 똑같이 실수하고 똑같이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지난해 코로나로 인하여 성도의 교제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우리는 만나지 못했고 모이지 못했고 함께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신이 나와서 지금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성도의 교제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라기는 정상적인 생활로 속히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우리는 예전처럼 성도의 교제를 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수평적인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도 우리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 이 수평적인 마음으로 교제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카톡으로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전화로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교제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또는 가까운 친척끼리 성도의 교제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 수평적인 마음으로 교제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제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그리고 이 교제는 수평적이 아니라 수직적이어야 합니다. 성도의 교제가 수평적이라면 하나님과의 교제는 그 반대로 수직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먼저가 되는 수직적 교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 그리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교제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수평적일 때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심한 경우 갑과 을의 교제가 될 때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의 뜻에 맞춰주기를 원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 잘 나타나듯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수직적인 기도이고 교제입니다. 예배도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예배보다는 때로는 은혜를 받으려고 예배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들이 잘못된 것은 아니겠죠. 우리는 은혜 받기 위해 예배 드립니다. 하지만 예배의 본질은 나를 드리는 거예요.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이란 목사님은 응답하는 기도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응답하는 기도. 하나님께 나의 기도를 응답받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내가 응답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평적인 기도이고 예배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우선적인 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이는 우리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에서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빛은 그저 물리적인 빛이 아니에요. 태양빛도 아니고 flashlight도 아닙니다. 여기서 빛은 생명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생명. 그래서 이 생명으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해야 합니다.
빛 되시는 생명으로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단순히 육적인 생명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영적인 생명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다 할지라도 이 영적인 생명이 없으면 우리는 살았으나 죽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생명은 바로 빛 되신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 기억해야 하는 것은 수직적인 교제입니다. 겸손히 나를 드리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겸손히 하나님만 높이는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생명력 있는 하루하루를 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 절부터 십 절까지 죄에 대하여 경계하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에 대하여 경계하자. 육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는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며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빛 가운데 살아가지 못한다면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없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죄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한마디로 죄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누리기 위해서 죄에 대하여 조심하고 경계해야 한다. 이것이 요한의 권면입니다. 이 죄라는 말은 요한일서에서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신약성경에서 로마서와 히브리서를 제외하고는 요한일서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죄라는 말이 가장 많이 사용되어집니다. 이것은 요한이 죄에 대하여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누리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장애물이 무엇일까요? 죄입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이 되고 죄로 인하여 우리는 빛 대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게 됩니다. 문제는 죄입니다. 이 죄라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오실 수가 없는 겁니다. 서로 너무나도 원하지만 이 죄라는 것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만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교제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죄는 하나님과의 교제뿐 아니라 성도의 교제에서도 방해가 됩니다. 수평적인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내가 너보다 더 낫다라는 교만 또는 질투, 용서하지 못하는 것, 불신 등 여러 가지 죄로 인하여 성도의 교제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누군가와 성도의 교제가 잘 되고 있지 않다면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그것을 찾아내야 됩니다. 그 장애물을 제거해야 돼요. 그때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교제뿐 아니라 성도의 교제에서도 우리가 이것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죄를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막혔을 때 우리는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죄로 인하여 고민하고 아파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누리게 됩니다. 구 절 말씀이죠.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죄를 조심하고 경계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잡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개는 창피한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미안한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를 기뻐하시고 기꺼이 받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 즉각적인 회개가 필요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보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쁘시게 한번 살아보겠다라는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죄로 인하여 넘어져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함으로 즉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믿음이 좋은 사람은 죄를 지어도 빨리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과 다시 온전한 교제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는 죄를 경계하는 것이 우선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로 인하여 넘어졌을 때 하나님께 빨리 돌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로 성도의 교제에 힘써야 합니다. 사람을 혼자서 살 수 없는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우리 중 어느 누구도 혼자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감옥에서도 가장 힘든 점이 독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혼자 지으신 것이 아니라 하와도 창조하신 것을 통하여 우리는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도의 교제는 그러므로 특권이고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의 교제에 힘써야 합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우리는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어려운 일도 헤쳐나갈 수 있게 됩니다.
더 나아가 성도의 교제 가운데 수평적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너는 나보다 한 수 아래야가 아니라 너와 나 우리 모두는 다 동등하다라는 마음으로 성도의 교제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의 교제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에 있어서 수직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주인이시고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먼저 하나님 뜻대로의 신앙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가로막고 있는 죄에 대하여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더 나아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는 죄입니다. 죄가 모든 것을 가로막고 망가뜨려요. 그러므로 죄에 대한 경각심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연약하여 죄로 인하여 넘어졌을 때 즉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천이십일 년도 좋은 한 해로 살기를 원합니다. Happy New Year이 되기를 원합니다. 올 한 해는 힘들었던 지난 해와는 달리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향하여 Happy New Year이라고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이 Happy New Year이 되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교제입니다. 성도와의 교제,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 왜냐하면 인간은 관계를 통해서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하버드 대학에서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것에 대하여 연구를 했는데 결과는 관계였습니다. 인간이 행복해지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람들과의 관계라는 것이 하버드 대학의 연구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천들은 여기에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 하나님과 그리고 성도의 교제를 통하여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므로 이천이십일 년도는 날마다 Happy New Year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와닿은 그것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로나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서로를 위하여 중보하고 특별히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박윤경 정계자 전도사님, 이두상 집사님, 그리고 김윤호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함께 드릴 찬양은 주 안에 우린 하나라는 찬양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임을 기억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기대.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기대. 너를 통해 하실 기대. 우릴 통해 하실 기대.